예술은 감상의 대상이다. 흔히들 그렇게 말하죠. 그런데 바로 그 말이 예술을 좁게 만들고 맙니다. 잠시 머물다 가는 소수의 취향 혹은 고급스러운 취미 정도로 여겨지죠. 하지만 예술 감상이 필요한 이유는 단순한 교양이나 취향의 문제가 아닙니다. 훌륭한 예술은 말을 겁니다. 왜 이 장면을 보면 마음이 불편한가? 왜 이 음악을 듣는 순간 눈물이 나는가? 영화의 한 장면에서 마음이 덜컥 내려앉고 조각 앞에서 한참 멈춰서죠. 예술은 질문을 던지고 그 질문을 통해 우리는 비로소 나 자신을 바라보게 됩니다. 예술 감상이란 타인의 감정과 시선, 시대와 배경을 받아들이는 연습입니다. 소설 속 주인공의 감정이입하며 우리는 감정의 폭을 넓힙니다. 생경한 춤, 어색한 설치미술, 어딘지 불편한 연극, 그렇게 우리는 타인의 삶을 잠시 살아보고 더 넓어진 자기 자신으로 돌아옵니다. 감상은 뇌를 활성화시킵니다. 외부 자극이 없어도 깊은 사유와 공감이 가능해지는 영역이죠. 공감과 소통이 부족해진 현실에서 대학생에게 지금 필요한 뇌의 회로는 바로 이것 아닐까요? 지금 이 시대는 공감의 결핍 시대입니다. 예술은 그 반대의 언어를 씁니다. 경외심, 낯섦, 불편함, 그 모든 걸 견디는 방식으로 말이죠. 감상은 타인의 맥락을 들어주는 훈련입니다. 사회적 공존의 기초 체력입니다. 대학 생활은 끊임없는 자기 개발처럼 보입니다. 토익, 인턴, 자격증, 대외 활동, 그 사이에서 예술 감상은 쓸모없는 일처럼 느껴지죠. 당장 이력서에 적을 수 없으니까요. 하지만 바로 그래서 필요한 겁니다. 성과와 효율이 아닌 방향, 등수와 점수가 아닌 존재의 깊이를 확인하는 시간. 예술은 말이 없습니다. 대신 당신을 멈춰 세웁니다. 이 그림 앞에서 왜 울컥했는지, 이 장면에서 왜 눈을 피했는지, 이 음악을 듣고 왜 멍하니 있었는지, 그건 당신 안에 어떤 것이 울림으로 반응한 겁니다. 성적표도 자격증도 가리키지 않는 그 자리, 예술은 조용히 오래 바라보다 결국 당신의 이름을 가리켜 줍니다. 문화, 콘텐츠, 스토리, 아시아를 잇는 인문 채널 대그니 TV. 예술은 보통 7가지 장르가 있다고 얘기해요. 뭐 뭔지 아세요? 무용, 미술, 음악, 문학, 연극, 건축, 영화까지 7개의 장르로 예술을 나누고요. 보통 뭐 더 다른 방식으로 나눌 수도 있어요. 다양한 방식으로 나눈다는 것은 뭐 기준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니까. 근데 이제 7가지 예술이라고 했을 때는 이렇게 보통 나눕니다. 예술은요, 이렇게 정의할 수 있어요.
인간이 아름다움을 추구하는데 그것을 가장 고도의 우월한 방식으로, 고도의 세밀한 방식으로, 가장 추상적인 방식으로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과정과 결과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술은 아름다워야 합니다. 기본적으로는. 아름답지 않은 것은 예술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그러면 이제 질문이 생기죠. 무엇이 아름다운가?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것이 아름답다라고 생각하고, 어떤 사람들은 구도를 잘 맞추는 것이 아름답다라고 생각하고, 어떤 사람들은 그런 것들을 추상화시키는 것이 아름답다라고 생각하고, 어떤 사람들은 조화를 잘 맞춰주는 것이 아름답다라고 생각하죠. 다 다릅니다. 아름다움에 대한 생각이. 그게 역사적으로 예술에 대한 관념을 계속해서 발전시켜 온 겁니다. 예를 들면 뭐 서양 미술사 같은 거 보면 중세 시대에는 있지도 않은 얘기를 막 그리잖아요. 대부분 다 상상화잖아요. 기독교 성경을 바탕으로 해서 그리는 상상화들이 유행했는데, 그게 지나고 나면 나중에는 이제 자연주의, 사실주의가 나오면서 인간이 살아가는 모습을 있는 그대로 그리는 그런 유파들이 나오고 흐름들이 나오게 되죠. 20세기 이후에 이제 현대 예술은 뭐 너무나 많은 실험과 새로운 파괴와 창조와 이런 것들을 해놨기 때문에 주의다, 뭐 유파다 이런 것들을 나눌 겨를도 없이 너무나 급변하고는 있습니다만, 네, 그래서 어쨌든 인간은 예술적 존재이고 예술적인 동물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에게서 그림을 빼앗아 간다. 이 세상에 그림이 없어진다 라고 생각해 보세요. 끔찍하죠. 끔찍한 세상이 될 거예요. 하다못해 우리가 지금 컴퓨터에서 쓰고 있는 많은 소프트웨어들도 다 그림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림이 없으면 이걸 다 글로 써야 될 텐데, 그러면 이제 너무너무 재미없는 세상이 되겠죠. 만약에 우리에게서 음악이 사라진다 라고 생각하면 어떻게 될까요? 너무 고통스러울 것 같아요. 똑같은 방식으로 우리에게서 시가 사라진다면, 우리에게서 소설이 사라진다면, 우리에게서 연극이 사라진다면, 우리에게서 영화가 사라진다면, 이 세상에 그 무엇도 없어져서는 안 될 것이 바로 예술이에요. 그래서 저는 예술을 통해서 우리가 사람들이 추구하는 그 아름다움을 통해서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감성이 자라나거든요. 감성의 근육을 키워주는 것이 바로 예술이다. 그래서 시를 많이 읽고 음악을 많이 듣고 그림을 많이 보고 소설을 많이 읽고 연극을 많이 보고 영화를 많이 보는 것, 좋은 건축물을 많이 보는 것 너무너무 우리에게 중요한 일이다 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연극이나 영화 같은 거 보려면 돈이 들잖아요. 그림 같은 건 돈 안 들어요. 갤러리에 가면 그냥 지나가다가 또 볼 수 있잖아요. 뭐 친구 만날 때 오늘 5시에 만나기로 했어. 그럼 4시 반쯤 만나는 거예요. 갤러리 근처에서. 한 30분이면 갤러리 하나 볼 수 있거든요. 조금 빨리 보면. 아니면 뭐 1시간 전에 만나서 갤러리 하나 보고 친구 만나는 거예요. 아니면 친구를 만나서 한 30분만 갤러리 보자.
하고 같이 밥 먹고 놀면 되잖아요. 그러면 그 그림에 대한 이야기도 할 수 있고 소재도 풍부해져요. 그걸 추천드려요. 저는. 남자친구나 여자친구를 사귀고 싶을 때 꼭 물어보세요. 처음 만나면 좋아하는 화가가 누구예요? 5명만 얘기해 주세요 라고 얘기했는데 답을 못 하잖아요. 5초 안에. 그러면 사귀면 안 돼요.
그 정도예요. 화가 5명이요?
네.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 교육이 안 돼 있다는 거예요. 그 훈련이 안 돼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그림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랑 사귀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요? 평생 그림 얘기 한 번도 못하고 죽는 거야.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과. 자기가 평소에 좋아하는 화가, 좋아하는 음악가는 좀 많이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 왜냐면 음악은 주로 우리가 많이 들으니까. 임영웅? 이렇게. <laughs> 얼마나 좋은 음악가예요. 훌륭한 음악가잖아요. 뭐 꼭 베토벤, 바흐가 아니더라도 뭔가 있어야 돼. 자기만의 스타일이 있어야 되는 거죠. 화가 그럼 피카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 우리가 이름만 들어봤지 사실 그 사람들의 작품을 많이 보진 않았어. 그래서 자기가 이렇게 좋아하는 화가들을 찾아보는 연습을 하는 것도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 예술은 아름다움을 우리에게 보여주기 때문에 그 아름다움을 통해서 우리의 가슴이 울렁거려요. 그러면 그 안에 다른 사람의 삶이 들어있거든요. 다른 사람의 삶을 공감할 수 있는 텍스트가 예술이고, 아, 다른 사람들은 저렇게 사는구나 하는 걸 볼 수 있는 게 또 예술이에요. 그래서 저는 가능하면 음악을 많이 듣고 그림을 많이 보고 소설을 많이 읽고 시도 많이 읽었으면 좋겠다. 연극도 많이 봤으면 좋겠다. 그런 부탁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 우리 대학생들은 정말 눈부신 날들이 많이 펼쳐질 텐데 그 눈부신 날들 중에 많은 시간을 예술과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대학생 아닌 저는 어떻게 해요?
대학생 아니어도 해야죠. 당연히. 그 콘텐츠가 일단은 대학 신입생들을 위한 콘텐츠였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거고요. 대학생 아니어도 지금이라도 예술을 시작을 해야죠. 문화, 콘텐츠, 스토리, 아시아를 잇는 인문 채널 대그니 TV!